자, 오늘 이스트소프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무래도 조금 제가 말씀드렸던 범위보다 조금 더 이탈이 나오면서 조금 힘든 모습이 나왔는데, 참고로 저희는 이거를 계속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하락의 끝자락에 거의 도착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전히 관점은 똑같습니다. 앞전에 임펄스에 대한 형태, 자, 여기 한번 상승 나왔고 조정 줬고 이 구간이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1, 2, 3, 4, 5 이렇게 임펄스의 형태가 등장을 했고 거기에 대한 조정을 상당히 잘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AI주들 제가 얘기하는 거 듣고 막 손절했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고, 여기 보시면은 이 피보나치 형태의 지금 아주 좋은 되돌림 자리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는 이 자리가 바로 0.236짜리, 76.4% 되돌림 자리죠. 76.4% 되돌림 자리인데 이 자리에 명확하게 디디면서 오늘 탄핵 선고일 확정이랑 이재명 관련주도 올라가면서 AI주들의 약간 반등의 형태가 조금 나왔습니다. 자, 근데 웃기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명확하게 찍힌 이 자리에서 이런 소식 나오면서 반등이 나온다라는 거는 피보나치의 구간에 대한 정립은 상당히 잘 지킨다라는 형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여기서 조정의 끝을 좀 예견을 했었습니다. 물론 저의 실수도 있습니다. 그쵸? 이 자리에서 뭔가 반등 아닌 반등 같은 건 나오긴 나왔어요. 근데 장기 이평선 이탈시키면서 제가 채널 라인 하단과 함께 장기 이평선 걸리는 구간에서 매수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다 빠지면서 조금 더 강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개미를 털 수 있는 최대한의 털기로 이제 236짜리까지 도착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간단합니다. 여기서 매수를 더 하셔가지고 만약에 여기가 이탈된다 라고 하면은 정리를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정말 마지노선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도 매수를 좀 했고요. 이 자리는 상당히 좋은 자리다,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고 싶고, 자, 피보나치와 함께 걸리는 이 이전에 상승했던 고점의 이 지지대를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걸려있던 매물대들, 여기 있는 매물대들 최대한 정리시키면서, 그러니까 여기에 가지고 있는 개미들의 물량을 모두 털어내기에 상당히 좋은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본전 온 사람들 다 던졌을 거고요. 어제 특히나 투매가 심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뒀고, 지금 오늘 상승가 나오면서 앞으로의 추이는 뭐라 했죠? 5개의 리듬 나오고 조정 나오고 다시 5개의 리듬으로 강하게 이 고점을 돌파할 것이다.
제가 5개 리듬 나오면 조정 나오고 5개 리듬으로 상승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마 저는 충분한 상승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지만 올라가면서 분명히 형태는 나올 겁니다. 제가 그것까지 다 대응을 해드릴 수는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 웨이브를 탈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리 주미다 가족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 빨리 오세요. 오늘 MOT 추천 나가서 오늘 4% 수익 깔끔하게 냈습니다. 무료 추천주 나가는 방입니다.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링크 있거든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이스트소프트가 일단 기술적으로도 충분히 좋은 자리라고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 테마적으로도 지금 보시면은 퓨리오사 AI, 제2의 엔비디아, 한국형 엔비디아라고 하죠. 이 스타트업에서 지금 상당히 좋은 호재가 많은데, 여기와 이스트소프트랑도 이제 협업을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협업을 시작했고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게 주가가 내려가니까 보세요. 퓨리오사 AI 인재 양성에 위해 맞손, 반도체 분야 인재 양성 협력. 자, 보이시죠? 자, 이런 소식들이 하나씩 하나씩 오고 있는데, 지금 AI 주들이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고 주가가 내려가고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눈을 돌리게 되는 형태라는 겁니다. 그러면 눈을 돌리고 있을 때 우리가 주어야지 정말 진정한 수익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기회라는 걸 명심하시고 AI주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제가 봤을 때는 이스트소프트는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